일. 뉴욕 증시 피피아이 급등에도 혼조 마감. 미국 칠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크게 웃돌았지만 저가 매수세 유입으로 뉴욕 증시는 보합권을 지켰습니다. 인텔은 트럼프 행정부의 지분 보유 검토 소식에 칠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이. 에이아이 열기 식으면 증시 부담 가능성. 세븐스 리포트는 에이아이 관련주 열기가 식을 경우 경제가 안정적이어도 증시에 큰 부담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최근 씨쓰리아이와 코어위브 주가가 급락하며 이런 우려를 키웠습니다. 삼. 국내 증시 팔월 손바뀜 연중 최저. 팔월 들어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거래 회전율이 올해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계절적 관망세와 이 분기 실적 부진이 주가 정체를 이끈 것으로 분석됩니다. 사. 금 관련주 투자자 신뢰 회복 회복. 유비에스는 금광 기업들의 재무 건전성이 높아지고 금 가격이 안정되면서 투자자 신뢰가 회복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골드필즈, 앵글로골드, 뉴몬트 등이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오. 애플워치 혈중산소 기능 복원. 애플이 특허 분쟁 이후 제외했던 혈중산소 측정 기능을 재설계해 일부 모델에 다시 탑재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웨어러블 경쟁력 강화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육. 세제 개편 이후 고배당 이티에프 반등. 정부 세제 개편안 발표로 주춤했던 고배당 이티에프 시장이 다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배당 확대와 자사주 활용 확대 기대를 긍정 요인으로 꼽습니다. 칠. 토스증권 상반기 역대 최대 실적. 토스증권이 해외 주식 거래 급증에 힘입어 상반기 영업이익 천육백팔십구억 원으로 설립 이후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매출과 순이익 모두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팔. 국내 최대 데이터 센터 용인서 내달 준공. 퍼시픽 자산운용이 진행하는 용인 죽전동 퍼시픽선이 데이터 센터가 내달 완공됩니다. 아이티 부하 육십사의 hyperscale colocation 시설로 임대 공간은 이미 백 퍼센트 계약 완료됐습니다.